안녕하세요. 집요한TV입니다. 유니클로의 무료 증정 행사로 주목받았던 10만 장 내복 이벤트가 사실상 실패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니클로는 지난 15일부터 20일까지 주력 상품인 히트텍 10만 장을 무료로 증정하는 이벤트를 하였는데요. 공격적인 마케팅을 펼치기 위한 전략으로 불매운동이 차츰 수그러들 시기라 판단, 유니클로의 주력 상품인 발열레이 히트텍을 앞세워 대대적인 증정 이벤트를 한 것인데 결과는 대실패라고 합니다. 유니클로는 겨울을 준비하기에 앞서 11월부터 고가의 패딩과 코트 등을 선보이고 히트텍, 후리스 등 유니클로의 대표 상품들을 판매하기 시작하였는데요. 주력 상품이라 할 만한 상품들이 전혀 팔리지 않고 10월, 11월 달 실적이 저조하다고 합니다. 다행히 아직 불매운동은 잘 진행되고 있는 듯합니다. 더불어민주당 박광온 의원이 말하길 유니클로가 히트텍 무료 증정 이벤트를 진행한 지난달 15일부터 20일까지의 신용카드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69.6%나 감소한 95억 원으로 나타났다고 하며 20일까지의 전체 월 매출액도 64.5%로 206억 원에 그쳤다 합니다. 같은 기간 우리나라 브랜드 탑텐도 20만 장의 온에어 발열레이 무료 증정 행사를 진행하였는데요. 유니클로와는 결과가 매우 상반되었습니다. 유니클로와 탑텐의 10월달 카드 매출 실적을 살펴보면 유니클로는 마이너스 66.7% 감소한 반면에 탑텐은 69.8%나 증가하였습니다. 유니클로와 탑텐의 무료 증정 기간인 11월 15일부터 20일까지의 매출을 살펴보면 유니클로는 작년 대비 마이너스 69.6% 급락하였으나 탑텐은 매출이 무려 127%나 급증하는 등 유니클로의 대항마로서 그 역할이 잘 수행되고 있는 듯합니다. 특히 히트텍 증정 행사가 시작되고 언론에서 쏟아낸 유니클로 매장이 발 디딜 틈 없이 북적이고 있다, 불매운동이 주춤하고 유니클로의 히트텍이 단 며칠 만에 빠르게 품절되었다 등 불매운동하고 있는 국민들의 맥을 빠지게 하는 기사들이 오히려 역효과를 일으켜 더욱 불매운동에 대한 결의를 다진 것이 아닌가 추측해봅니다. 그 시기 일본 네티즌들이 말하길 한국인들은 역시 냄비 근성이다, 자존심도 없는 민족이다, 역시 한국은 이것밖에 안 된다 등 유니클로 증정행사 품절 사태를 조롱하며 비아냥거렸는데요. 이번 카드 실적 조회 발표로 인해 한국인들은 자존심을 버리지 않았으며 유니클로가 한국에게 참패하고 있고 결코 쉽게 일어서진 못할 것이라는 것을 깨닫고 일부 소수를 제외한 다수의 한국인들은 아직 열심히 불매운동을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유니클로는 위안부 할머니들을 조롱하는 등 매우 불쾌하고 상식 이하의 광고를 내보냈으며 한국인들의 불매운동이 금방 시들 것이라 라고 말하고 조롱한 유니클로 회장의 발언 등을 듣고 가만히 있을 한국 사람들이 아니며 유니클로의 매출 하락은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깊은 사과와 반성의 모습을 보이지 않는 한 앞으로도 불매운동은 계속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집요한TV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매우 고맙습니다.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